KFN 뉴스에서 호국 영웅들의 흔적이 담긴 전적지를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북한군을 육 일 동안 막아내며 유엔군의 참전과 정부를 재건할 수 있게 한 한강방어선 전투를 안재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강철교를 지나다 보면 한강 남쪽에 자그마한 언덕이 솟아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작구 노량진역 옆에 있는 이 언덕엔 사육신 공원이 자리하고 있는데 조망명소라는 곳으로 올라가면 평화로운 한강철교와 강 건너편 용산구 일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칠십사 년 전 이곳은 치열한 전투가 벌어진 최전선 진지였습니다. 삼십구 고지로 불린 이곳에 진지를 구축한 국군은 북한군이 한강철교를 건너려는 것을 최선을 다해 막고 있었습니다. 당시 한강인도교와 광진교는 북한군이 건널 수 없도록 폭파에 성공했지만 한강철교는 폭파에 실패했습니다. 백오 전차 여단을 앞세운 북한군은 이 틈을 노려 경미한 손상만을 입은 한강철교를 건너려는 시도를 계속했습니다. 이에 맞서 우리 국군은 후퇴에 성공한 병력을 재집결시켜 삼십구 고지를 비롯한 한강방어선에 투입했습니다. 당시 급박했던 전선의 흔적은 이 한강방어선 전투 전사자 명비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전사자가 소속된 부대 이름을 보면 모두 혼성사단으로 표시돼 있는데 이는 소부대나 개인 단위로 한강을 건너 후퇴에 성공한 병력을 급히 모아 전선에 투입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육군 위주의 전사자 명부 중 공군 소위 두 명의 이름이 눈에 띕니다. 공중정찰 임무를 수행하던 백성흠, 이경복 소위는 북한군의 대공사격에 추락하는 비행기에서 탈출하는 대신 끝까지 정찰 현황을 보고하며 강북에 포진한 적진에 기체를 돌진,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이렇게 소속과 임무는 서로 달랐지만 장병들은 나라를 지키겠다는 마음으로 하나 되고 희생한 것입니다. 전투의 희생자는 전선뿐만 아니라 한강 인도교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시민들이 평온하게 다니는 한강대교 위지만 칠십사 년 전에는 이 구간이 폭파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참혹한 현장이었습니다. 이를 기리기 위해 지난 이천이십 년 서울시 주관으로 한강인도교 희생자 위령비가 노들섬에 놓였습니다. 북한군의 불법 남침을 막기 위해 수많은 장병과 시민들이 희생됐던 한강방어선 전투. 엿새간의 전투 결과 국군은 전쟁 조기 종결이라는 북한군의 목표를 좌절시켰을 뿐만 아니라 미 지상군이 투입될 소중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KFN 뉴스 안재현입니다.